첫 번째 단계는 APK 파일 다운로드 및 설치 단계입니다. 공유받은 링크를 클릭해줍니다. 받고자 하는 본인의 계정을 선택한 후 패키지 설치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해주세요. 설치를 클릭. 무시하고 설치를 선택해주세요. 어플을 열어주세요. 두 번째 단계는 앱 정상 작동 확인입니다. 어플을 열고 로그인을 해주세요. 등록되어 있는 시퀀스를 재생해 어플이 잘 작동하는지 확인해주세요. 세 번째 단계는 Play Store 자동 업데이트 끄기 단계입니다. Play Store 어플을 열어줍니다. 본인 프로필을 클릭해주세요. 화면을 밑으로 내려 설정 탭을 클릭해줍니다. 네트워크 환경설정 클릭. 앱 자동 업데이트 클릭. 앱 자동 업데이트 사용 안함을 체크해주세요. 마지막 단계로 밸런스피터 앱 자동 업데이트 끄기입니다. Play Store에 들어가 본인 프로필을 클릭해주세요. 앱 및 기기 관리를 클릭해줍니다. 관리 탭을 클릭. 밸런스피터 앱을 찾아주세요. 점 3개를 클릭 후 자동 업데이트 사용 탭을 해제해주세요. 모든 단계가 끝이 났습니다. 궁금한 상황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